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공룡을 생생하게 만나는 즐거움. 타이거 3D Toy로 신나는 놀이를 시작하세요. 삼성출판사의 퀄리티 20% 할인된 5,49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멋진 놀이책입니다. 4위입니다. 귀여운 농장 동물 친구들을 만나는 뚜시베베 헝겊책. 선명한 초점 그림으로 아이의 시각 발달을 돕고 부드러운 촉감으로 정서적 안정까지. 29% 할인된 9,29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들의 흥미를 돋우는 스티커 미니북 세트. 자동차, 동물, 요리, 한글, 숫자, 창의력까지 다 담았어요. 14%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들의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할머니의 특별한 이야기를 담은 그림책 우당탕탕 할머니 귀가 커졌어요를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 11,700원의 따뜻한 감동을 경험하세요. 비룡소에서 출판한 이 그림책은 13,000원 가치 이상을 선사할 거예요. 1위입니다. 어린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타키포오 얼렁뚱땅 상식스쿨 1에서 2세트 전 2권. 재미있는 만화로 상식을 배우고 10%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